시공 방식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바닥 표면에 음각이냐 양각이냐로 나눠집니다. 우선 이제 음각 표면을 면처리를 해서 미세한 나노기공을 형성을 해서 물이 만약에 있을 때도 문어 빨판처럼 흡착판식으로 만들어주는 그 방식이 논슬립 식각 시공이고요. 양각 시공은 더 쉬운 방식이죠. 양각은 넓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강제 경화 방식. 강제 경화 방식이라는 건 뭐냐면 도자기 굽듯이 그냥 경화 장치로 가면 경화가 되는 겁니다. 즉시 경화가 됩니다. 저희가 그 시공으로 강남구 22개소, 그 다음에 마포구 5개소부터 시작해서 전국에 수백여 건의 시공을 저희가 했었습니다. 또 한 가지의 방식은 자연경화 방식입니다. 다만 이제 조색이 가능합니다. 조색도 가능해서 이번에 중고자동차 넘버원 케이카하고도 저희가 제휴를 해서 포토존의 턴테이블, 경사로를 저희가 도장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도견표를 주셔가지고 거기에 맞는 색상으로 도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세라믹 없이도 미끄럼 방지가 되는 코팅입니다. 이거는 세라믹 R 계열이고요. 세라믹 R10, 15, 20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거까지 개발을 한 이유는 요철이 있으면 주방이나 샤워실 같은 경우에는 물 청소가 가능한데 강화마루나 대형 체육관 같은 마루에서는 오돌토돌하면 청소가 안 돼서 힘듭니다. 청소가 용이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세라믹 없이 편편하면서도 자동차 유리막 코팅처럼 강해야 된다는 것, 그걸 저희가 모티브로 개발을 했는데, 그거는 지금 현재 모 회사 대표이사실 바닥면 거기에 이제 저희가 시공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강아지가 있는, 고양이가 있는 집에 도장을 하고 보통 많이 그렇게 응용을 합니다.